후보자께서 자꾸 저에게 조작 프레임을 자꾸 뒤집어 씌우시니까 제가 페북 내용을 좀 공개하겠습니다. 쟁점은 간단해요. 저는 부의금 일 점 육억, 출판기념회 일억, 그리고 또 일 점 오억 해서 이 점 오억, 삼 년 사이에 있었고요. 다 현금이고 해마다 그때그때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소진해서 등록 안 했다 이겁니다. 그리고 지금 후보자의 주장이 그거예요. 출판기념회에는 온갖 이해관계자들이 오는데 지금 당시 방명록 같은 게 남아있지 않아서 이해관계자가 누군지도 모르다고, 모른다고 하지 않습니까? 근데 아까 지금 방금 후보자께서는 책 권당 오만 원씩 받았다라고 하셨죠? 맞습니까?
음, 그렇게 받지 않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책 권당 오만 원씩이라고, 아니, 잠깐만요.
출판기념회는 권당 오만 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.
책 권당 오만 원씩이라고 아까 말씀을 하셨고, 아까 녹, 그, 그 녹취록, 아니, 녹취록 한번 보시면 알아요.
평균 그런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고 그것은 권당 가격이라고 표현하지 않았습니다.
책 권당 오만 원씩이라고 말씀을 하셨고요.
출판기념회와 축의금, 조의금 등은 평균 출판기념회는 권당 오만 원 정도의 축하금을 받았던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출판기념회는 권당 오만 원, 권당 오만 원,
권당 오만 원.
권당 가격이라고 표현하지 않았습니다.
책 권당 오만 원씩이라고 말씀을 하셨고요.
평균 출판기념회는 권당 오만 원 정도의 축하금을 받았던 것으로.